이경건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주일입니다. 신명기 14장 1절로 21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구스름한 사슴과 산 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함이니라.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매와 매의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당아와 오릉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며 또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을지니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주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법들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제하기 위함이 아니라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모세가 레위기의 음식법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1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 여호와의 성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까다로운 음식법을 주셨고 거룩한 자녀답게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1절 하반절에 죽은 자를 위하여 몸을 베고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는 행위는 무엇이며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이는 가나안 땅 이방 민족들이 죽은 사람 애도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자해하는 행위를 하는데 그 행위들을 답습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3절로 8절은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먹을 만한 짐승들은 굽이 갈라진 쪽발이면서 새김질하는 것은 먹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 조건 중에서 하나라도 없으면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즉, 굽은 갈라졌는데 새김질을 하지 않거나 새김질은 하는데 굽이 갈라지지 않은 경우를 말씀합니다. 9절, 10절은 어류에 대한 구분입니다. 지느러미와 비늘이 둘 다 있으면 먹을 수 있지만 둘 중에 하나라도 없는 것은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11절로 20절은 조류와 곤충류에 대해 말씀합니다. 조류의 경우에는 먹지 말아야 되는 새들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언급되지 않은 새들은 모두 정한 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곤충 중에서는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곤충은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부정한 새에는 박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동물들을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1절, 2절, 그리고 21절에 그 이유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렇게 부르시는 이유는 내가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반절에 왜냐하면 너를 택해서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누리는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이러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명령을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성민으로 보존하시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의 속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정한 짐승들은 비교적 온순한 초식동물입니다. 부정한 짐승들은 죽은 시체를 먹거나 포악한 짐승들입니다. 이는 우리로 예수님처럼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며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닮으라고 하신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문가들은 자연과 인간의 경계를 지켜서 바이러스의 전염을 막기 위해서 이러한 명령을 하셨다고 추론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인간의 신종 질병들은 야생동물이나 가축에서 전파된 것들로 전문가들은 다른 종 사이에서 바이러스가 전파되고 있음을 주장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통제가 아닌 보호하시려는 뜻을 깨닫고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기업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십자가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기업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일 1월 목회 일정을 위한 기도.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소망하며 새해를 시작하였습니다. 1월 목회 일정을 통해 모든 성도가 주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자라가게 하옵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교회 학교 교사 세미나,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소그룹 리더 헬퍼 헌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비전과 뜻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일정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소그룹과 상반기 성경 공부 개강을 통해 온 성도들이 말씀을 잘 배우고 나누며 연합하고 성숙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